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한인제일연합감리교회 조선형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상 17장 16절에서 22절까지 말씀입니다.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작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대하여 먼 장래까지 말씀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를 존귀한 자들같이 여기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영예에 대하여 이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주께서는 주의 종을 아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을 위하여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이 모든 큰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하나님이 없나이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속하시려고 나가사 크고 두려운 일로 말미암아 이름을 얻으시고 애굽에서 구속하신 자기 백성 앞에서 모든 민족을 쫓아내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아멘. 다윗은 왕이 되었고 궁궐에 살고 있습니다. 화려한 왕좌 위에서 그가 먼저 가장 떠올린 것은 지금까지 자신에게 행하셨던 하나님의 손길, 그리고 지금까지 나와 동행하셨던 하나님의 행보에 대한 것입니다. 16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누구이고 내 집은 무엇이기에 주님께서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돌아본 다윗은 자신의 삶이 전부 하나님의 은혜 위에 세워져 있음을 깊이 깨닫습니다. 아무것도 아니었던 자신의 초라했던 과거와 왕이 되어 있는 자신의 과분한 현재를 연결하는 끈이 오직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임을 보게 되죠. 이 기억은 단지 개인적인 감상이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이어서 민족 전체를 향한 하나님에 대한 기억을 되짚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그 백성을 이끌어내시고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시고 또 그 땅을 주셨습니다. 이 과거의 기억은 또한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오늘과 내일의 근거가 되고 정체성이 되었습니다. 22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영원히 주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이 구절은 정체성에 대한 선포입니다. 세상은 우리를 여러 방식으로 규정하려 하죠. 출신, 직업, 성과, 연봉, 외모, 나이. 하지만 다윗은 다른 방식으로 우리를 소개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백성이라는 것이죠. 이 고백은 곧 우리의 삶의 기준을 바꿉니다. 우리 존재의 무게중심을 나 자신과 세상으로부터 하나님께로 옮겨놓습니다. C.S. 루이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 인간을 창조하셨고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 그것 하나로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단순한 신앙의 정체성을 넘어섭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자가 됐고 은혜 입은 자가 되었고 하나님의 마음에 새겨진 자들이라는 뜻이죠. 하지만 문제는 우리가 이 사실을 너무 종종 잊고 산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끊임없이 새로운 이름표를 붙입니다. 나는 부족한 자이고 실패한 자이고 배경이 없는 자이고 뒤처진 자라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자격이 없는 자라고까지 생각하게 만들죠. 그것을 통해 우리 자신에게 집중하게 하면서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에 대한 기억, 하나님이 허락하신 은혜에서 멀어진 채 살게 만듭니다. 그러나 오늘 다윗은 말하지요. 기억해라. 하나님이 너를 어디에서 불러내셔서 자녀로 삼으셨는지, 어떤 언약으로 너를 붙드셔서 여기까지 흔들리지 않고 붙들고 계신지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억 위에서 감사로 그 기억을 단단히 붙들라는 것이죠. 미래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미 주신 은혜를 세어보며 기대 중에 감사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참된 믿음이라고 성숙한 신앙이라고 고백하죠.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면서 우리 자신을 정의하는 것은 우리의 이름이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들에 대한 기억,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말씀이어야 합니다. 그것을 기억하고 마음에 품고 흔들리지 않을 때만 우리는 비로소 정신을 차리고 살게 되는 순간이 되죠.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가치가 있는지를 보여주신 하나님의 그 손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기억 안에서 지금 우리가 누구인지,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다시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기억하라는 말은 그 기억이 오늘 우리 현실의 삶 중심에서 작동하도록 하라는 뜻입니다.
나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와 약속을 기억하고 그리고 감사로 그 기억을 단단히 붙들고 또 오늘의 능력으로 삼아 사시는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를 부르신 자리에 잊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일으키신 은혜의 손길을 또한 기억하게 하옵소서. 세상이 우리를 부르는 이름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붙여주신 이름, 바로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 그리고 주님의 백성으로 오늘도 살게 하옵소서. 감사와 기대로 오늘도 주 앞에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말씀 동행으로 화이팅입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